강문경 가수님이 MBN이 야심차게 준비한 초대형 오디션 프로그램 무명전설의 심사위원, 즉 전설로 전격 합류한다는 충격적이고도 환희에 찬 소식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출연 소식이 아닙니다. 이것은 강문경의 시대가 도래했음을 알리는 팡파르이자 그가 걸어온 고난의 길이 헛되지 않았음을 증명하는 인생 역전의 대서사시입니다. 불과 1년 전 경연 프로그램의 참가자로서 평가를 받는 입장이었던 그가 이제는 당당히 심사위원석의 정점에 앉아 트로트의 미래를 결정짓는 신의 위치에 올랐습니다. 이 얼마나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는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 같은 반전입니까? 준비 측이 11월 17일 오늘 공식적으로 강문경 가수를 여섯 번째 전설로 발탁했다고 발표하자마자 대한민국 언론은 그야말로 패닉 상태에 빠졌습니다. 네이버와 다음 등 주요 포털 사이트의 연예면은 강문경 가수의 이름으로 뒤덮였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보도가 아닙니다. 이것은 강문경 신드롬의 폭발입니다. 특히 우리의 눈길을 사로잡는 자극적이고 강렬한 헤드라인들을 보십시오. 뽕신 강문경, 무명전설 심사단 합류. 신들린 심사 예고. 강문경, 첫 오디션 심사 나선다. 트로트계의 지각변동. 여섯 번째 레전드 강문경, 그가 온다. 그 중에서도 뉴스엔의 기사 제목은 우리의 폐부를 찌릅니다. 강문경 무명전설 합류. 신들린 거 아니야. 난 사실 지독한 연습벌레. 이 제목을 보는 순간 눈시울이 붉어지지 않은 사랑님들이 계실까요? 세상 사람들은 그를 타고난 천재, 뽕신이라 부르며 경외하지만 정작 우리 가수는 스스로를 지독한 연습벌레라 낮추어 말합니다. 화려한 조명 뒤에 숨겨진 그의 뼈를 깎는 노력, 목에서 피가 나도록 불렀던 수만 번의 연습, 그 고독하고 처절했던 시간들이 이 짧은 기사 제목 하나에 모두 녹아있기 때문입니다. 언론조차 주목할 수밖에 없는 그의 진정성. 이것이 바로 강문경이라는 가수가 가진 무서운 저력입니다. 강문경 가수님이 합류하게 된 무명전설의 심사위원 라인업을 들으시면 아마 기절하실지도 모릅니다. 이것은 가요계 역사상 유례없는 트로트 어벤져스의 탄생이기 때문입니다. 대한민국 가요계의 살아있는 역사 남진. 감성 트로트의 대가 조항조. 트로트의 여왕 주현미. 트로트계의 귀공자 신유. 그리고 떠오르는 별 손태진. 이 거대한 이름들, 감히 범접할 수 없어 보이던 대선배님들의 이름 옆에 자랑스러운 우리 강문경 가수님의 이름이 당당히 새겨졌습니다.
남진 선생님과 강문경 가수가 한 테이블에 앉아 참가자들을 심사하는 그림을 상상해 보십시오. 주현미 선생님과 음악적 견해를 나누는 우리 가수님의 모습을 그려보십시오. 가슴이 웅장해지지 않습니까? MBN은 이번 결정을 통해 강문경 가수의 위상이 남진, 주현미 같은 레전드들과 동급임을 만천하에 공표한 것입니다. 현역가왕 2를 통해 명실상부한 대세로 떠오른 것에 그치지 않고 이제는 트로트계를 이끌어가는 지도자, 마스터의 반열에 올랐음을 공식적으로 인정한 셈입니다. 이것은 가문의 영광을 넘어 우리 팬덤 전체의 승리이자 자부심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심사위원 강문경은 어떤 모습일까요? 뉴스엔 기사를 통해 밝혀진 그의 심사 기준은 기존의 오디션 프로그램들을 비웃기라도 하듯 파격적이고 감동적입니다. 노래할 때 음정이나 스킬보다 듣는 이들의 마음을 울릴 수 있는 가수를 찾고 싶다. 저를 사람들이 뽕신이라 부르지만 사실 저는 지독한 연습벌레입니다. 겉모습이나 화려한 기교보다 그 뒤에 숨겨진 땀과 열정의 가치를 찾겠다. 이 말 한마디 한마디가 우리의 심장을 강타합니다. 왜입니까? 강문경 가수님 본인이 바로 그 길을 걸어왔기 때문입니다. 누구보다 길고 캄캄했던 무명의 터널. 아무도 알아주지 않던 시절, 오로지 연습실 구석에서 가사 한 글자, 발음 하나에 목숨을 걸고 매달렸던 그 처절한 사투의 시간을 겪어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그는 참가자들의 화려한 겉모습에 속지 않을 것입니다. 떨리는 목소리 속에 숨겨진 간절함, 서툰 몸짓 속에 배어있는 땀방울의 무게를 가장 정확하게 꿰뚫어 볼 수 있는 유일한 심사위원이 될 것입니다. 참가자들에게는 단순한 평가자가 아닌 희망의 증거이자 롤모델이 될 것이며, 시청자들에게는 차가운 독설 대신 따뜻한 공감과 뼈 때리는 진심 어린 조언을 건네는 인생 멘토가 될 것입니다. 부드러운 미소 속에 감춰진 날카로운 통찰력. 따뜻한 위로 속에 담긴 냉철한 평가. 마치 맞춤 정장을 입은 듯 완벽한 강문경 스타일의 명품 심사가 이제 곧 우리 안방극장을 강타할 것입니다. 이 엄청난 소식과 더불어 또 하나의 경사가 겹쳤습니다. MBN 뮤직 유튜브 채널에 올라온 현역가왕 2 사회 1대1 현장 지목전, 강문경 가수님의 물레방아 도는데 영상이 조회수 500만 뷰를 돌파했습니다. 500만 뷰, 500만 번의 감동, 500만 번의 전율. 화면 속에서 혼신을 다해 노래를 토해내는 강문경 가수님의 모습은 그 자체로 예술이자 하나의 종교와도 같습니다.
부르는 곡마다 명곡으로 재탄생시키고 죽어있던 노래에 생명을 불어넣는 그의 능력은 가히 신의 경지입니다. 이 500만 뷰라는 숫자는 단순히 영상을 본 횟수가 아닙니다. 우리 사랑님들이 밤낮 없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투쟁하며 만들어낸 피와 땀의 결정체입니다. 가수님의 실력과 팬님들의 사랑이 만나 이루어낸 기적입니다. 이제 500만을 넘어 1000만 뷰, 아니 1억 뷰를 향해 우리는 달려갈 것입니다. 강문경의 노래는 국경을 넘고 세대를 넘어 전 세계를 울릴 자격이 충분하기 때문입니다. 결말, 전설은 멈추지 않는다. 2026년 MBN을 점령할 강문경을 기다리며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시작입니다. 강문경 가수님이 심사위원으로 활약할 무명전설은 12월 12일까지 지원자를 모집하고 다가오는 2026년 2월 첫 방송될 예정입니다. 지금 당장 달력에 빨간 펜으로 별표 5개, 아니 100개를 그려 넣으십시오. 스마트폰 알람을 맞춰 놓으십시오. 남진, 조항조, 주현미, 신유, 손태진. 이 기라성 같은 대선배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센터에서 빛을 발할 우리 강문경 가수님의 모습을 상상해 보십시오. 정기적으로 TV에서 그것도 심사위원석에 앉아있는 그 고귀한 자태를 매주 볼 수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가슴이 벅차올라 숨을 쉴 수가 없습니다. 각고의 노력 끝에 뽕신이라는 칭호를 얻어냈듯 이제 그는 무명전설을 통해 마스터의 신, 심사의 제왕으로 우뚝 설 것입니다. 그의 한마디가 참가자의 운명을 바꾸고 그의 표정 하나가 시청률을 좌지우지하는 날이 올 것입니다. MBN이 강문경을 선택한 것은 방송 역사상 최고의 신의 한 수가 될 것임을 저는 확신합니다. 그리고 그 역사의 현장에 우리 견이연이 채널의 구독자 여러분, 사랑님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응원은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강문경 가수님이 걷는 그 꽃길, 아니 전설의 길에 레드카펫을 깔아드리는 마음으로 목이 터져라 응원하고 또 응원합시다. 오늘 이 벅찬 소식을 주변의 모든 이들에게 전파해 주십시오. 강문경이 세상을 어떻게 뒤집어 놓는지 똑똑히 지켜보라고 외쳐주십시오. 물레방아는 돌고 돌아 결국 강문경의 시대를 가져왔습니다. 강문경, 그는 이제 명실상부한 대한민국 트로트의 새로운 전설입니다.